상처로 죽게 된 것이 상처가 낫게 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치명적인 상처, 나음에 온 세계가 그를 따르고 추종합니다. 관계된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삼 절이었습니다. 상처로 인하여 죽게 된 것 같은 치명적인 상처가 나음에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 사건이 놀랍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짐승을 따르는 일이 생겼으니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요한계시록 십삼 장 삼 절에 자세한 말씀이 있습니다. 다니엘서는 미완성 예언서입니다. 그것이 요한계시록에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또 내가 보니 그의 머리들 중에 하나가 상처를 입어 죽게 된 것 같았는데 그의 치명적인 상처가 나음에 온 세상이 놀라며 그 짐승을 따르더라. 요한계시록 십삼 장 삼 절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삼 절에 머리들 중에 하나가 상처를 입, 입어 죽을 지경이 되어버렸어요. 치명적인 상처가 나음에 온 세상이 놀라며 그 짐승을 따르게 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 말씀은 다니엘서 칠 장에서 연결해 보셔야 하겠습니다. 다니엘서의 예언은 미완성으로 끝나지만은 요한계시록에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미완성 예언서 다니엘서나 요한계시록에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삼 절에 머리들 중에 상처를 입은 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처 입었습니다. 이는 교황권의 몰락을 보게 된 사건이었습니다. 천칠백구십팔 년 프랑스의 혁명이 일어나면서 비오 육 세는 이백오십 대 교황으로 재임하던 때였습니다. 천칠백구십팔 년 로마에서 한 프랑스인을 살해하는 일이 생겼지요.
이 로마에서 프랑스인을 살해하는 그 일 정말 중요했습니다. 나폴레옹이 천칠백구십팔 년 이월 로마를 공격하면서 비오 육 세는 시에나를 거쳐서 플로렌스 지방으로 추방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교황이 이렇게 되어버려 이렇게 상처를 입었어요. 천칠백구십팔 년 로마에서 한 프랑스인을 살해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천칠백구십팔 년 프랑스의 혁명이 일어나면서 비오 육 세는 이백오십 대 교황으로 재임하던 때였습니다. 프랑스는 로마를 정복하게 되고, 그리고 결국 교황은 바렌스로 유배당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것이 교회 역사 이십사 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나폴레옹이 천칠백구십팔 년 이월에 로마를 공격하면서 비오 육 세는 시에나를 거쳐 플로렌스 지방으로 추방되는, 유배당하는 일이 생겼던 것입니다. 교황이 이렇게 상처를 입었습니다. 에이디 오백삼십팔 년에서 교황의 자리에 등극하면서부터 천이백육십 년, 지난 천칠백구십팔 년에 교황권에는 크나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기독교 역사 삼 권 삼백이십칠과 이십사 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 교황권이 몰락되는 큰 상처를 입게 된 것이었습니다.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엄청난 그 상처를 입고 상처를 입어 죽게 된 것 같았는데 치명적인 상처가 나게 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 치명적인 상처가 나았습니다. 교황권의 몰락 상처가 낫게 되었다 말입니다. 이것은 천구백이십구 년 라테란 조약에서 교황권은 회복된 것입니다. 놀랍습니다.
교황은 로마시에 대한 권한을 포기하고 바티칸시에 대한 통치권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탈리아는 카톨릭을 유일한 국교로 인정하였습니다. 학교에서 카톨릭 교육을 허용하게 된 것입니다. 즉 라테란 조약은 바티칸에서 통치권을 인정한 것입니다. 이것이 샌프란시스코 연대의 천구백이십구 년 이월 십일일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신문 기사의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신문 기사의 내용, 신문 큰 제목은 무솔리니가 가스파리 역사적인 로마 조약에 서명하다. 무솔리니 and Gaspari sign historic Roman Pact. 이것이 큰 제목이었죠. 이 제목으로 샌프란시스코 신문에 언제 기록되었다? 샌프란시스코 크로닉 이월 십일일 천구백이십구 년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과거의 일이 바티칸은 이탈리아 평화롭게 지나고 기억에 남는 것에 사인을 붙이는데 상처를 치유받았다. 치유의 문, 그 상처의 치유의 문서, 기억에 남는 것은 사인에 붙어있는 상처 치유의 문서, 양측 모두 극도의 진심을 그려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크로니 천구백이십구 년 이월 십일일 신문기사의 상처를 낫게 하였다는 그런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 말씀을 응하게 된 것입니다. Heal wounds of many years. 오랜 세월의 상처가 나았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삼 절의 말씀이 언제 이, 이루어졌다?
천구백이십구 년 이월 십일일 라테란 조약에서 밝혀지게 된 것입니다. 교황이 유배되는 큰 상처를 입었지만 라테란 조약에서 상처가 회복되었다. Vatican again at peace with Italy after long quarrel. 오랜 반목 끝에 바티칸과 이태리가 평화를 가졌다. Peace with Italy. 그 결과 교황이 가는 곳에는 수많은 인파가 운집하는 놀라운 일이 된 것입니다. 라테란 조약은 바티칸의 독립적인 지위를 부여하고 교황의 통치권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 라테란 조약이었습니다. 그 조약 그 결과 교황권이 회복되는, 상처가 회복되는, 낫게 되는 아주 놀라운 치명적인 상처가 낫게 됨으로 인해서 그 교황은 어디를 가도 온 세상은 그를 추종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어딜 가도 이렇게 수많은 인파가 모여듭니다. 교황이 가는 그 나라, 그곳, 어딜 가도 이렇게 엄청난 인파가 운집하고 있습니다. 교황 필리핀 방문 때 육백만 명의 인파가 운집하는 일이 생겼죠. 교황이 독일 방문할 때 수백만 명의 인파가 운집하는 모습 엄청납니다. 온 세계가 놀랍게 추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티칸 시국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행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 교회의 모습이 아닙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자들의 모습이 아니라 말이에요. 바티칸 시국 베드로 성당은 그리스도의 참 증인인가 라고 저는 묻고 싶습니다. 정말 참 증인입니까? 그러할지라도 과연 바티칸 시국의 교황은 그리스도의 참 증인입니까? 재차 묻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묻고 있습니다. 다니엘서에서 숨겨진 짐승이 요한계시록에서 밝혀진 사실을 보면서 마라나타, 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는 신앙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그의 머리들 중에 하나가 상처를 입어 죽게 된 것 같았는데 그의 치명적인 상처가 나으매 온 세상이 놀라며 그 짐승을 따르더라. 요한계시록 십삼 장 삼 절 말씀. 샬롬. 살아 역사하시는 창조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치명적인 상처가 났고 온 세계가 그를 추앙하는 일이 있는 이때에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두가 함께 가는 넓은 문이 아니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에게 살갑게 보살피는 창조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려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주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 승천하시고 곧 다시 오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고대하는 자에게 은혜와 평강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 감사.